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아파트 아파트 아닙니다. 아, 죄송합니다. 또, 또 아재 개그에서 저번에 한번 구독자 한 분이 엄청나게 댓글을 아주 멋지게 참 달아주셨는데 욕을 어찌나 많이 먹었는지 참 제가 한 수명이 한 백 년 정도 백 살로 늘은 것 같았습니다. 오십 살이었다고 치면. 죄송합니다. 앱토스 코인 에이피티, 영문으로 에이피티라고 쓰지만 앱토스 코인입니다. 현재 빗썸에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일단은 이제 저희 이제 회원분 한 분께서 일단 앱토스 코인 관련해 가지고 오늘 문의를 주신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일단 지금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일단은 요, 요 며칠은 계속 국제정세를 말씀 안 드릴 수가 없었죠. 대략 십이 일이라고 합니다. 이 이스라엘하고 이, 이스라엘하고 이란과의 전쟁이 대략 십이 일 만에 이제 어쨌든 이십사 일부로 해가지고 휴전, 휴전 어쨌든 미국이 참전하고 나서 뭐 이렇게 휴전이 어쨌든 간에 휴전을 맞이했다고 봐야겠죠. 맞이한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유가가 올라갈 뻔 하다가 마침 멈추면서 제자리를 찾았고, 그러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일단 이 투자 시장에 많은 돈이 빠져나가진 않을까, 않을까 이렇게 염려했었는데 그렇게 많이 빠져나가진 않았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칠월 기준으로 해서 자 이제 칠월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이제 유월 이십오일입니다. 오늘이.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입니다. 칠월을 준비하셔야 되는데 칠월 전에 지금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일단은 국내 정세 자체가 이제 정부에서 경기 부양책을 굉장히 많이 이미 발표를 했고, 국민지원금도 나온다고 하고 있고, 여러 가지로 일단은 이 투자 시장이 아무래도 경기가 좋아지면 국민지원금으로 투자를 할 수 있다는 말이 절대 아닙니다. 경기가 아무래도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이렇게 아무래도 이렇게 좀 돈이 풀리면 풀릴수록 투자, 이 투자 시장 자체에는 훈풍이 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앱토스 코인 같은 경우 요 며칠 전에 일단 아무래도 일단 요 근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게나마 반등을 이룬다고 이뤘었는데 굉장히 미비했습니다. 그러다가 아무래도 일단 칠천 원까지 좀 올라주나 했습니다만 육천오백 원에서 일단 잠깐 지금 소방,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는데요. 자, 중요한 건 일단 지나간 시간은 없는 겁니다. 글로벌 세력들은 이십사 시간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고요. 자, 어쨌든 간에 열심히 차트를 보고 공부도 할 거지만요. 이 글로벌 세력들의 등에 곧 올라탈 겁니다. 우리는 곧 올라탈 겁니다. 언제 펌핑을 해서 어떤 가격대를 이루어내서 어떤 흐름으로 일정을 만들어 갈지 이 부분에 대해서 공일공 이육구공 오오오이 번으로 오 초만 시간 내서 문자 일 보내주시면요. 절대 후회할 일 없으실 겁니다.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어쨌든 저희 회사에서 이 브이아이피 세력 관련 정보를 꾸준히 모으면서 느끼고 있는 거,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번 제대로 나도 모르게 크게 들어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하겠습니다. 절대 후회하실 일 없으실 테니까요. 앱토스 코인 관련해서 언제든지 편하게 저한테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늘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